어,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모르는 척했던 그런 어, 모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뭐, 무엇인 것 같아요? 과연 이 아래쪽에서 이 학생은 어떻게 된 걸까요? 여러분 혹시 이 여러분의 집에 가서 책을 넘겨보았을 때 이런 필기가 되어 있는 분 한 군데라도 있는 분 손. 지금 손든 학생들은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이에요. 왜냐? 엎드려 자지 않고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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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잠든 학생이죠. 그렇죠? 요즘 많은 학생들이 엎드려서 잡니다. 어, 그러면 선생님이 우리가 모르는 척했던 우리 모습, 아, 잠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구나. 자지 말란 얘기구나. 아닙니다. 자란 얘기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제가 깨우면은 그날 쉬는 시간에 와서 선생님 죄송해요. 근데 어제 저 새벽 두 시 반까지 공부하다 잤어요. 너무 힘들어요. 누가 그렇게 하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 친구에게. 여러분 충분히 저, 오늘 제가 얘기하고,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선 시간 개념에서 충분히 자라는 겁니다. 물론 자는 시간 아까워요. 하지만 저도 자는 걸 좋아합니다. 누가 깨우지 않으면 스물두 시간 동안 잘 수 있는 사람이에요. 실제로 자봤습니다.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는 시간이 물론 아깝습니다. 그럼 아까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과학 문명이 발달했습니다. 어느 정도 몇 살까지 살 것 같아요, 학생? 예, 백 살. 아, 그죠? 장수할 그런 예, 얼굴 상을 또 갖고 있어요. 백 살을 살겠다. 자, 하루가 몇 시간이죠? 예, 이십사 시간입니다. 평균적으로 여섯 시간을 잔다면 사분의 일을 잠으로 보내죠. 백 살까지 산다면 여러분 이십오 년 동안 잠을 자게 됩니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되는 거죠. 잠자는 숲속의 왕자가 되고요. 그죠? 사실 이십오 년 동안 잔다면 아직 여러분 이십오 년이 도달하지 못했죠. 여러분의 삶이. 지금까지 정말 그 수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그것조차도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잠을 줄이는 것이 효과적이냐? 아닙니다. 저는 그 칠십오 년 동안 여러분이 확실한 삶을 꾸려가라는 거예요. 학생들이 학교 가서 잡니다. 많은 테크닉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죠? 심지어 제가 가르치는 학생 중에서는 펜을 돌리면서 잡니다. 볼펜을 돌리면서 자요. 구 년 동안 그런 노하우를 익힌 거죠. 고개를 끄덕이면서 자는 친구도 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런데 그런 시간이 학교에서 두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열두 시부터 두 시 반까지 학습을 하는 그런 두 시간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여러분이 열두 시에 잠이, 잠에 들었다면 학교에서 그 두 시간을 또 확보할 수 있어요. 결국엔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깨어있는 시간은 뇌는 훨씬 더 활발하죠. 학교에서 잤을 땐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 불편한 자리에서 엎드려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피로가 풀리겠습니까? 아니에요. 절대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충분히 주무셔야 돼요.
예, 어머니들이 이 얘기 들으면 좀 싫어할 수도 있지만, 하지만 또 집에 가서 이러면 안 됩니다. 엄마, 스타 강사 특강 두고 왔는데 국어 선생님이 푹 자래. 열두 시간. 그죠? 열두 시간. 아, 그지? 안 됩니다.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수면 시간을 유지하고요. 여러분이 그 나머지 시간은 정말 학습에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느 학생은 한 중위권 정도 되는 성적을 가진 학생이었어요. 고이에서 고삼으로 넘어가는 그 시간대에 어, 연습장에다 그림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혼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학교 선생님이 되기 전에 학원에서 한 육 년 동안, 육 년 정도 근무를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 학생이 뭐 하고 있나 그래서 제가 꾸중을 하려고 봤더니 방학 계획을 세우는데요. 동선을 짭니다. 학교와 학원과 집과 도서관. 최대한 버리는 시간이 없는 그런 동선이 무엇일까? 그 여학생은 어떻게 됐을까요? 예, 재수했습니다. <laughs> 안타깝지만, 하지만 일 년 더 하고 나서 워낙 학습이 좀 부족, 목표가 높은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일 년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뭐 거짓말로 얘기하려면 그 학생 대학 들어갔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래요. 그 학생은 일 년도 공부했지만 똑같은 그런 노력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뭐 흔히 얘기하면 뭐뭐뭐 대학이라고 하는 그런 대학에 당당히 입학했습니다. 깨어있는 시간을 활용하라는 게 저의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척했던 여러분 모습이죠. 저 필기 모르는 척 했었죠? 이제는 깨달아야 됩니다. 제가 시간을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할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시간을 얘기하면 공간을 얘기하겠죠. 그죠? 다음은 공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에게도 또 한번 음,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간단한 퀴즈입니다. 어, 물이 가장 맛있을 때 공통되는 걸 연상하셔야 돼요, 지금. <laughs> 그죠? 그리고 소설책이 가장 재미있을 때, 책상 정리를 하고 싶을 때. 지금 벌써 공감하고 계시죠? 그죠? 마지막으로 뉴스가 재미있을 때. 바로 시험 기간입니다. 선생님 시간 얘기한다면서 왜 때를 얘기하세요? 아, 뭐 공간 얘기한다면서 왜 시간을 얘기하세요? 아닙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공감할 수 있는지. 자, 여러분이 시험 기간입니다. 여러분 시험 기간이에요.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녁을 먹어야 되기 위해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일곱 시가 됐어요. 예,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먼저 뭐 합니까? 계획을 짜요. 음, 이때 이거 하고 이때 이거 하고 이때 이거 하고 이때, 이때 이거, 그지? 그런 다음에 여러분 뭐 합니까? 공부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지저분해. 안 돼. 이런 어, 지저분한 곳에서 공부를 하면 능률적이지 않아. 책상 정리를 시작합니다. 책상 정리를 했더니 한 삼, 사십 분이 흘렀지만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아, 이제 공부해야지. 근데 먼지를 좀 마셔서 그런지 목이 칼칼합니다. 부엌으로 가요. 설거지하고 있는 어머니와 눈이 마주칩니다.
놀랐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척 냉장고를 열고 물을 꺼내서 마십니다. 어, 그런데 이제 또 마루 방을 통해서 이제 방에, 방으로 오려고 마루를, 마루를 통해서 오는데, 거실을 통해서 오는데 아버지가 뉴스를 보고 계세요. 그죠? 어, 전혀 관심 없던 그런 시사적인 것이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물컵을 들고 멍하게 봅니다. 그렇죠? 그럼 그제서야 어머니가 얘기합니다. 야! 나 지금 그죠? <laughs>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네 라고 들어간 학생 별로 없어요. 어, 나 공부하려고 그죠? 그러면은 또 아버지에게 한마디 합니다. 어머니가. 여보 여보 당신이 거기서 뉴스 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버지도 어, 나 쟤 때문에 뉴스도 못 보고 들어가십니다. 그죠? 안방으로. 방으로 들어왔어요. 굉장히 불쾌해졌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엄마 때문에 공부 안 돼. 씨. 그죠? 그러더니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소설책을 보기 시작합니다. 맞습니까? 공감이 좀 됩니까? 그리고 여러분 뭐 하세요? 열두 시간 공부합니다. 이미 근데 계획은 어긋났어요. 다시 계획을 짜죠. 열두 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까지는 그래도 공부하죠. 시험 기간이니까. 그죠? 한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공부하는데 공부 시간이 부족해요. 하지만 피로는 몰려옵니다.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책을 들고 침대로 갑니다. 누워서 해야지. 여러분, 이 모든 것의 문제가 뭘까요? 공간입니다. 시간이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고정된 학습 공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어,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여러분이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하기를 좀 원합니다. 왜냐하면 옆에서 보는 공부하는 친구들의 자극도 좀 받고요. 여러분에게 최대한 방해 요소가 적은 곳이기 때문이에요. 학교 도서관이 좀 시설이 미비하다면, 좀 좋지 않다면 여러분에게 확고한 학습 공간을 만드시라는 것이 두 번째 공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간 공감이 되시나요? 여러분이 모른 척 했던 거 맞죠? 알고 계셨죠? 세 번째는요, 너무나 뻔한 이야기입니다. 목표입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뭘까요? 너 뭐 되고 싶니입니다. 넌 뭐 할래? 장래희망. 여러분의 생활기록부에 진로희망이 다 적혀 있습니다. 제가 고삼을 좀 다년간 지도를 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도 제가 좀 제법 이름난 고등학교에서 근무를 하는데 고삼인데요. 분명히 생활기록부에는 그 친구는 기계공학자가 되고 싶다고 쓰여 있지만 상담을 하면 선생님 저 사실 나 뭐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장래 희망을 결정하는 건 어려워요. 맞습니다. 선생, 어, 선생님이 교사가 되려고 마음 먹은 게 언제였냐면 대학교 일 학년 때입니다. 저는 작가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국문과 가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국어를 못하는구나. 어, 실패 연속이죠, 항상. 그런데 제가 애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사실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하면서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가르치는 게. 애들이 고개를 끄덕일 때마다 희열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교사가 돼야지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 제가 수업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저도 몰랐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부끄러운 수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잘했던 것 같아요. 아, 수업을 잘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교사를 선택하기를. 여러분이 아직 어떤 장래 희망을 결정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강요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은 단기적인 목표라도 형성하라는 겁니다. 진로를 상담할 때 여러분한테 원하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뭘 생각하라고 합니까? 여러분이 잘하는 것, 할 수 있는 것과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고려하라고 하죠. 그죠? 잘하는 게 뭔지 아직 잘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사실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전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잡, 잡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무엇이 됐든 선생님 전 진짜 우주정복을 하고 싶습니다. 하세요. 장래 희망이 우주정복이라면 하십시오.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목표가 없으면 달리지 않습니다. 어, 마라톤보다 더 힘든 것이 장거리 수영선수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마라톤은 완주를 꼭 하는 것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지만 장거리 수영선수는 완주를 하는 것을 높게 평가하지 않죠. 잘. 아, 물론 높게 평가하지만 마라톤에 비해서요. 그죠? 왜 그런지 아시, 아세요? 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주하기가 편리하대요. 내가 이만큼 왔구나, 이만큼 왔구나, 이만큼 왔구나 라는 것을 순간순간 점검할 수 있기 때문에 완주가, 완주하는 것이 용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단기적인 목표든 장기적인 목표든 결정하고 달리셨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국어 선생님의 버릇은 정리죠. 그죠? 우리가 모른 척했던 우리 모습, 바로 뭐? 시간, 깨어있는 시간에 무엇을 하는가를 점검하세요. 두 번째, 공간입니다. 확실한 학습 장소를 결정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목표를 꼭 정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걸 받아 적는다고 할 것 같아요? 아니죠. 아까 말했듯이 공감을 하라는 겁니다. 이번 시험 기간에, 다가오는 방학이 끝나는 시험 기간에 여러분이 과연 냉장고 문을 열고 있다면 이제 드디어 아, 내가 또 이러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뉴스를 보는 아버지를 피해서 방으로 바로 들어가십시오. 책상이 지저분하다면 쓸어버리고 공부하세요. 이야, 깨끗해졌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여러분이 그런 하나의 하나의 행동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 거라는 생각에 제가 첫 번째 부분으로 준비한 우리가 모르는 척했던 우리 모습입니다.